안녕하세요. 오늘은 앨범깡. 아, 일단 이거부터. 예쁘죠? 예, 여러분, 제가 오늘부터 반복하기 <laughs> 시작했는데요. 음, 왜냐하면 여러분들과 좀 더 대화하고 싶고 그러기 때문이에요. 하차 일도 없죠? 친구가 이거 보면은 사람, 사람들이 너가 내린다고 보여주지 말라고. 음, 이게 사실은 감기가 왔으니 이게 편집의 힘이라는 것. 예쁘죠? 근데 이거 뭐임? 새로 깐 건데. 이거 뭐임? 스크래치? 새로 깐 건데. 어. 좀 다르게 생겼다. 친구가 이것도 보여주지 말라 했는데 몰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히 구독자는 아닌가. 오우씨, 야. 야, 조금만 보여줬습니다. 야, 고름 슬리브에 넣어줍니다. 완전 쏙 들어가죠? 그 다음에 이건 그냥 자랑거리죠? 멋지죠? 일단 파리가 아니고요. 음, 제가 할 말이 있- 그 제가 요즘 인형계 물품들이 좀 클, 플레이품이 없어져가지고 그런데 음, 포장지를 하려 하거든요. 음, 여러분은 어떠신지 좀 해주시고, 이거 사실 엄마 준 거거든요. 진짜 폰은 여기 있습니다. 아니면 로블게도 괜찮고, 음, 여러분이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.
이거 눈약 먹었어?
빵 사랑, 아니야, 아니다, 빠이.